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갑자기 목이 메어오네요. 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충전 기간 동안에 영성 일기 이제 시작하는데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또 유튜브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자, 영성 일기 좀 낯설 수도 있죠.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예수 동행 일기, 예수님과 동행한 그 삶을, 그 하루를 일기로 쓰는 것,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마 이렇게 책을, 이 영성일기라는 우리 유기성 목사님의 책을 다 구매하셨죠? 아, 네, 구매하셨으리라고 믿습니다. 자, 이 예수님과 행복한 동행이라는 부제가 있어요. 그래서 영성이라는 것은 결국 우리가 우리 안에서 뭔가 종교적인 어떤 그런 수행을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동행할 때 우리가 진정한 영성, 그런 영혼이 살아나고 정말 건강하게 우리 영혼이 깨어서 살아갈 수 있는 그것을 아마 이 일기 속에서 담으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행복한 동행이 바로 영성의 척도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행복한 동행을 하는 그런 연습을 하고 또 일기를 쓰는 것을 이번 충전 기간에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면 우리가 이번 언제부터 어떻게 시작했는가, 아, 목사님 아직 안 샀어요, 뭐 이런 분들도 있고, 책은 사놨는데 드라마 보시느라고 또 SNS 하시느라고 아직 못 보신 분도 있을 텐데요. 요번 7월 한 그 10일, 요번 돌아오는 주일까지는 여러분이 한번 이 영성일기 이 책을 꼼꼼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원이 10단원으로 되어 있는데요. 10단원이 어떻게 되냐면 1단원은 예수님과 행복한 동행, 그게 뭔가. 두 번째, 예수님과 24시간 예수님을 2단원에선 바라보는 삶, 3단원에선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 4단원에선 내 마음의 정원 가꾸기, 다섯 단원에서는 빛 가운데 교제하는 나눔빵에 대해서, 또 여섯 단원에 대해서 삶을 변화시키는 영성일기에 대해서, 그리고 일곱 단원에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 그리고 여덟 번째 단원에서는 큐티와 함께하는 영성일기, 아홉 번째 단원엔 질그릇 안에 담긴 보배에 대해서, 10단원에서는 영성일기를 쓰면서 겪는 위기도 있고 그걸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유기성 목사님의 이 성경 공부 교재는 예수님의 사람도 그랬지만 이 영성일기라는 책은 그냥 쭉 따라오다 보면 그냥 이해가 되기 쉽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되게 또 이렇게 쉽게 자세하게 깊이 있는 내용이지만 쉽게 설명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 첫 페이지를 펴시면 예수님과의 행복한 동행, 그래서 영성일기라는 것은 결국 예수님과 행복한 동행을 늘 경험하는, 그런 것을 쓰는 일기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요한계시록 3장 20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 말씀의 근거에서 우리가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또 우리가 주님 안에서 더불어 함께 동행하는, 함께 교제하는 그런 삶을 매일 살아갈 수 있음을 이 성경적인 근거에서 시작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수님과 행복한 동행을 이렇게 쭉 하는데요. 이걸 쭉 읽다 보시면 아, 영성일기 이렇게 쓰는 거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이 영성일기 책을 안 읽고 도대체 어떻게 쓰는 거야 그러면 <laughs> 그것은 아직 가이드를 안 읽고 어떻게 쓰는 거야라고 묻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읽고 읽다 보시면 아, 영성일기, 예수동행일기 어떻게 쓰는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친절하게도 이렇게 페이지 25페이지 넘기시면 26페이지에 영성일기 이렇게 쓰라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당장 일기를 쓰기 시작해라. 두 번째, 하루 중에 예수님을 생각했던 순간에 대해서 기록하라. 메모하라는 거죠. 또 세 번째는 예수님을 생각하지 못했던 그리고 지냈던 순간에 대해서도 메모하고, 하루를 지내고 기억나는 저녁에 특별한 일이 무엇이었는지 또 메모하는 습관을 가져라. 여섯 번째는 주님 바라보기와 말씀에 순종하기. 즉 주님을 내가 계속 바라보는 거하고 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퍼센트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매겨보라. 일곱 번째는 잠자리에 들 때, 내일 아침 눈 뜰 때 주님을 생각하게 해주시기를. 그래서 이제 영성일기 쓰시고 주무실 때, 아침 일어날 때 일어나자마자 주님 먼저 생각할 수 있게 해주기를 기도해라. 여덟 번째, 일기와 큐티. 즉 큐티와 기도 시간이 부족하다면 불필요하게 낭비하는 시간을 정리하라. 맞아요. 우리가 뭔가 좋은 것을 하고 싶을 때 우리가 낭비하던 시간을 정리하지 않고 영성일기를 쓴다는 것은 어려운 일처럼 느껴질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낭비하는 시간을 줄이고 영성일기를 쓰다 보면 충전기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나날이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아멘이시죠? 예, 여기서도 아멘입니다. <laughs> 예. 그리고 아홉 번째는 자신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그리고 열 번째는 영성일기를 나눔방에 등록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 일기를 쓰는데, 아, 목사님, 근데 우린 큐티도 하고 뭐 이렇게 되는데 뭐 영성일기도 쓰고 큐티도 쓰는 겁니까? 이게 좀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8단원으로 넘어가 보면 자세하게 이제 좀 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8단원의 제목이 큐티와 함께하는 영성일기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말씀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그래서 말씀 안에서 주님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그러니까 우리가 신비주의에 빠지지 않으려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바라보고 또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는 삶에 대해서 이렇게 강의를 쭉 해주시고, 세 번째는 164페이지에 24시간 주님과 동행하는 초점을 놓치지 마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성일기는 큐티와 함께 해야 합니다. 그러나 큐티와 영성일기가 같은 것은 아닙니다. 그래요. 이게 헷갈리시는데 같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함께 해야 돼요. 그래서 큐티는 그날 묵상한 성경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자신의 삶에 적용하는 것이고, 그게 큐티고, 영성일기는 아침에 눈 뜰 때부터 잠자리에 들 때까지 모든 일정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성일기가 큐티보다 좀 더 넓은 개념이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큐티를 하시는 것과 영성일기가 어떻게 조화될 수 있는가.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시면 주님을 떠올리고 주님과의 1대1 만남을 갖기 위해서 우리가 큐티를 하죠. 그것도 영성일기를 쓰는 나의 주님과 동행하는 첫 번째 우리의 일상이죠. 주님과 만나서 큐티를 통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눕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큐티 말씀을 기억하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큐티와 영성일기를 같이 하면 훨씬 더 효과적이어서 아침에 큐티하고 그 큐티한 말씀을 생각하면서 아까 영성일기 쓰는 법, 그래서 영성일기 쓰는 법 다시 말씀드리면 하루 중에 이제 우리는 큐티하고 예수님 잊고 사는 순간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살았던 순간, 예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했던 말씀을 아침에 했던 큐티를 기억하지 못하고 살았던 순간, 그런 내용들을 기억하면서 하루를 사시면서 주님을 기억했던 것, 또 때론 기억하지 못했던 것, 특별히 더 아침에 묵상했던 말씀이 더 적용이 됐던 어떤 사건, 그런 걸 간단하게 메모하고 저녁이 되시면 이제 뭐 9시나 10시나 좀 늦게 주무시면 11시 정도에 여러분이 이제 영성 일기를 쓴 것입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큐티, 그리고 저녁에는 영성일기 이렇게 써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에 큐티를 통해서 주님과 동행하는 예수 동행이 시작된 거라면 영성일기는 예전에 큐티가 그러고 나서 하루 종일 잃어버리고 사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물론 그러지 않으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24시간 주님과 동행하자. 그래서 영성일기의 초점은 거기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계속해서 동행할 수 있도록 아침에 큐티한 내용을 근거로 해서 주님을 떠올리고 때로는 떠올리려고 했지만 떠올리지 못했던 것들을 잘 메모해 나가면서 특별히 아침에 큐티했던 말씀이 적용되었던 어떤 사건들, 그런 걸 떠올리고 저녁에 다시 한번 일기를 쓰듯이 예수님과 동행했던, 예수님과 만났던 하루의 일과를 정리하면서 쓰고, 그것을 여러분의 목장 카톡방에서 여러분이 나눔, 우리는 나눔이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목장 카톡방에서 여러분이 그걸 올려서 영성일기를 올리고 주무시면 또 이제 사람들이 아, 이분은 이렇게 하루를 살았구나 이렇게 또 서로 올린 걸 보고 이렇게 아, 주님과 만나서 이런 동행을 했구나 하면서 서로에게 격려가 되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또 유튜브에서 우리가 이제 큐티와 여러분이 그 영성일기를 접목해서 잘 하실 수 있도록 아침에 우리 교육자님들이 본인의 영성일기를 새벽 예배 시간에 찬양하고 나서 본인의 영성일기를 간단하게 또 이렇게 소개하고 그날의 아침 주님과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을 잠깐 나눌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본인 것뿐만 아니라 이제 성도님들 거 중에서도 좋은 거 소개하고 싶은 거 있으면 우리 부교육자님들이 함께 매일 이렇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토일은 여러분의 목장 안에서만 나누시면 되고요. 여러분이 스스로 큐티 하시면 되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우리 교육자님들이 아침 큐티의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시잖아요. 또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그렇게 쭉 사시고 그 묵상 그날 저녁에 일기를 쓰고 그 일기를 쓰고 목자 카톡방에도 나누고, 아, 이걸 나는 우리 성도들하고도 좀 나누고 싶다. 우리 목장 식구를 떠나서 나누고 싶다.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다 그러면 어디다 쓰시면 돼요? 네, 바로 매일 큐티 본문 바로 그 큐티를 설교하는 새벽 예배 그 밑에 댓글창이 있잖아요. 그 댓글을 열어드릴 테니까 그 댓글에 오셔서 함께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영성일기를 쓸 때 때론 내 이야기만 있으면 좋은데 하루를 살다 보면 주님과 동행하는 삶 속에서 또 나와의 지인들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걸 오픈할 때 어디까지 오픈해야 되는가. 뭔가 목장이나 이렇게 좀 친밀한 공동체 안에서는 좀 더 나눔의 수위가 좀 더 이렇게 솔직해도 되는데 이런 건 좀 어려움이 있지 않나요? 네, 혹시 여러분이 영성일기를 썼는데 그것이 이렇게 혹시 특히 이제 새벽 예배 그 매일 열리는 창에 이제 여러분이 영성일기를 거기에 댓글로 나누는 창으로 이용하려고 그러는데요. 그 창에 쓰실 때 상대방이 그 안에 내 영성일기 안에 등장한 혹시 상대의 프라이버시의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오픈 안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오픈을 혹시 해도 좋은데 혹시 정확하게 이렇게 드러나지 않게 이렇게 잘 오픈, 그렇게 비밀글로 이렇게 뭐 예를 들면 A라는 분이 뭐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근데 너무 주변 상황이 너무 뻔해서 그 상대가 불쾌할 것 같으면 그것은 삼가해 주셔도 좋고요. 일기는 나의 내면의 이야기를 쓰는 거니까 사실 내 내면에서 일어났었던 부분들을 쓰시면 좋고요. 우리가 솔직하게 쓰는 게 되게 좋은데, 근데 솔직하다 해서 무조건 내 일어난 일을 막 쓰다 보면 하루에 있었던 일들이 그게 내 관점에서 바라본 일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등장하는 내 뭐 가족이나 지인이나 또 뭐 그런 가까운 사람들의 이야기가 그 사람들의 입장과는 되게 다를 수 있어요. 제가 제자 훈련할 때도 부부가 같이 어떤 큐티를 올렸는데, 큐티 나눔 올렸는데 하나의 관점에 대해서 너무 다른 이야기라고 이거 뭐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라는 그런 얘기도 종종 듣거든요. 그만큼 관점이 달라서 그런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나눔하실 때는 가능한 한 상대방의 프라이버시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나눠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누가 어쨌더라가 아니라 어떤 사건 속에서 나의 내면, 나의 죄, 나의 연약함, 나의 허물, 그걸 덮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초점을 맞추신다면 우리가 서로에게 정말 사랑과 격려가 되는 소중한 나눔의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그렇게 해서 이번 7월 11일까지 주일까지 이 영성일기 다시 꼼꼼하게 좀 읽어보시고요. 12일 월요일부터 아침 예배 또 여러분이 개인 경건의 시간을 통해서 이제 영성일기가 매일매일 충전기간 동안에 쓰여지게 되기를, 그래서 주님과 24시간 동행하는 충전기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그렇게 영성일기를 쓰실 수 있도록 간략하게 안내를 해봤습니다. 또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우리 부교육자님들이 자세한 안내를 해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담당 교육자분들에게 연락하고 이렇게 또 목자님들께 연락하고 그렇게 하시면 도움을 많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이번 여름에도 주님과 동행하면서 24시간 화이팅입니다. 승리하세요.